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김사랑의 투자지원금 500만원 누구나 조건 없이 받으실 수 있게끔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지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500만원 투자지원금 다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오피셜 트럼프가 지금 이런 가격대 형성하고 있는데요. 지금 바닥 저점 정말 잘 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닥을 너무 다져서 지금 홀더분들 너무나도 힘들어 하실 텐데요. 드디어 때가 왔어요. 세력들의 lockup 일정, 제가 이미 저한테 무료 문자 서비스 받고 계신 분들은 세력들의 lockup 일정에 대해서 다 공유 도와드렸는데요. 혹시 제 영상이 처음이셔서 lockup 일정에 대해서 아직까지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 보내주시면요. 세력들의 lockup 일정과 함께 목표 가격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김사랑과 소통하실 수 있는 코드 0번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자, lockup 일정 오면서요. 세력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 저점에서 절대로 팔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의도적으로 주가 펌핑하기 시작할 건데요. 세력들과 함께 진입해서 세력들의 목표 가격에서 저희가 함께 팔 건데요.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일 때 저희가 같이 움직여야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오피셜 트럼프 홀더분들 지금 너무나도 힘든 시간이었지만요. 이 lockup이 저희한테 이번에 엄청난 수익으로 다가올 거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번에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요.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으로 반드시 수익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미 제가 세력들의 매집 내역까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요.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고 싶으신데 시드가 없어서 시드가 물리셔서 진입을 못 하신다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요. 김사랑의 투자지원금 500만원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누구나 조건 없이 받으실 수 있게끔 준비했기 때문에요. 김사랑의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으셔서 저와 함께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진입하셔서 시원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손잡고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급등 코인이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요. 김사랑의 급등 코인 추천으로요. 저희 구독자분들 단타로 어마무시하게 수익 만들고 계시는데요. 나는 단기간 투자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이름 두 글자 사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단기간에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손잡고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구독자분들에게요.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파격적인 선물인데요. 제가 좋은 정보와 타점을 잡아드려도요. 관망만 하시면서 아, 그때 들어갔어야 했는데 하면서 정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와 소통하시는 많은 분들이 시작은 하고 싶으신데 시드가 없으셔서 시작을 못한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또 어떤 조건들이 있느냐라고 여쭤보실 텐데요. 제가 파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조건 없이 누구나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010-8672-3149번으로 숫자 0번 써서 보내주시면요. 김사랑 투자지원금 100% 무료로 지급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자, 일단 제 업비트 계좌 먼저 보고 가실 건데요. 하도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저는 타 유튜브처럼요. 그냥 문자만 딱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건 다른 사람들처럼 캡처본이 아니고요. 움직이는 제 업비트 계좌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자산을요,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그냥 말로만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코인으로 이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인증을 하기 위해서 투명하게 오픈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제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따라오시면요. 수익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제가 또 4월 달에 매매 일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요. 총 536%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요. 4월 달에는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힘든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이만큼의 수익을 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만 따라오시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15년 전 비트코인 1만 개로 산 피자 두 판이라는 기사인데요. 이제는 이 비트코인이 1조 5천억이 됐다고 합니다. 2010년 5월 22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프로그래머 라스질러 헨예츠가 피자 두 판 구매에 사용한 금액인데요. 비트코인으로 실제 물건을 살 수 있을지 궁금했던 그는요. 온라인에 비트코인 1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사고 싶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 한 네티즌이 현금으로 피자를 주문해 헨예츠에게 전달을 한 뒤 1만 비트코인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을 한 후 처음으로 실물 결제에 사용된 사례라고 합니다. 헨예츠가 피자 구매에 사용한 비트코인은요. 1만 개는 당시 가격으로 40만 달러인데요. 한화로 따지면은 5만 5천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에 피자를 건넨 네티즌이 비트코인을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면요. 자산이 수억 배로 불어난 셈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2025년 5월 달에 드디어 최고가를 경신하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2억에 가까워진 비트코인, 과거 불장과는 또 다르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원화 가격은요. 최근 원화 강세, 글로벌 시장과 수급 차이 등으로요. 달러 가격 대비 상승 탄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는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122일 만에 천장을 뚫으면서 불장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불장은요. 과거와 다른 체질이라는 점에서 지속 가능한 랠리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장이 왔다라는 신호가 쏘아 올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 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남겨주시면요, 투자지원금 500만원과 함께 코인 공부방 무료 입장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